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대학에서 강의를 했고요. 그리고 합창단에서, 프로 합창단에서 활동을 했고, 또 지휘자로 한 이십 년 이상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또 교회에서 부교역자로 또 한 십오 년간 사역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많은 일들을 하다 보니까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갑상선 암 수술도 하고, 그리고 또 극심한 공황장애까지 이제 겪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하던 일을 원치 않게 다 브레이크를 걸고 이제 기도원에서 생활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제 남편으로부터 이제 빨간 건강기능식품과 하얀 화장품을 전달을 받게 됐어요. 아니, 저하고 같이 사는 어떤 아저씨가 이걸 가지고 와서 먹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당신 몸이 지금 심각하게 안 좋으니까 이걸 먹으면 굉장히 많이 도움 받을 수 있을 거야. 한번 먹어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딱 보니까 냄새가 나는 거예요. 무슨 냄새가 났을까요? 어떻게 아세요? <laughs> 네, 다단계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먹겠다라고 이제 이런 자에 거절을 하고 불쾌하게 생각을 했죠. 그런데 여전히 계속 먹어보라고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안 좋으니까 이제 먹어봤죠. 먹어보고 또 사용을 해보고 그랬더니 놀랍게도 제 몸에 변화가 생기면서 건강이 회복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더 많이 빨리 회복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워서 참 제품 좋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을 때 남편이 또 저에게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여보 좋잖아, 한번 알아보지 않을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 게 왔구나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안 하겠다라고, 안 가겠다라고 했는데 남편이 계속해서 저를 설득을 하더라고요. 미래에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겠냐, 노후 대책 해야 되지 않겠냐 하면서 계속해서 설득을 하길래 너무 귀찮아서 제가 이제 이런 자리에 와서 들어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회장님의 강의를 집중해서 들었어요. 일박 이일 동안 도대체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이고 도대체 그 경영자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길래 내 남편이 이렇게 나를 귀찮게 하나, 내가 집중해서 들어보고 반드시 잘못된 거, 문제점을 내가 반드시 캐내고 말 거야. 그래서 우리 남편 못하게 말리고 말 거야 하고 이제 제가 집중해서 <laughs> 들었겠죠. 그런데 이제 일박 이일 동안 다 듣고 나서 내려진 결론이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이건 유통의 대혁명이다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써야 되는 생필품인데 이렇게 좋고 이렇게 싸다면 이건 유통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구나. 이건 지속적으로 팔려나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 지속 성장 가능한 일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속적으로 이제 공부하고 연구하고 강의를 하면서 수많은 후배들로부터 계속해서 자리를 위태위태하게 어, 그런 어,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강의를 해왔고 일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이 일을 알아보니까 아, 이건 정말 지속 성장 가능하고 내 인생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일이 될 수 있겠구나. 그리고 경제적인 자유와 시간적인 자유를 완벽하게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도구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모든 일들을 브레이크를 걸어놓고 애터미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진행을 한 결과 삼 년 만에 연봉 일억 이상 리더스 클럽에 들어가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육 년째 됐을 때에는 연봉 이억 이상 되는 로열 리더스 클럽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 가슴에 지금 이렇게 백조가 날아와 있잖아요. <laughs> 예, 이 백조가 바로 이제 로열 리더스 클럽이 다는 백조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애터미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뭐 자이든지 타이든지 어쨌든 오셨습니다. 오셨으니까요. 마음문을 활짝 열고 한번 들어보시길 바래요. 들어보시고 아님 말고, 그죠? 아님 말고 아, 좋다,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여러분을 초대하신 분이 하자는 대로만, 안내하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연금성 소득을 창출하면서 고소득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애터미 회사 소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든지 알아보실 때는 반드시 알아봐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셔야 됩니다. 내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는 회사인가, 믿을 수 있는 회사인가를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경영자가 믿을 수 있는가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품을 알아보셔야 돼요. 제품이 경쟁력이 있나, 그리고 비즈슈머가 가능한 제품력인지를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내가 영업 경험도 없고 장사 경험도 없고 사업 경험도 없는데 그냥 집에서 소뚜껑 운전만 했던 동남아였는데 나도 이 시스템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심플한 보상 플랜인지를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성공 시스템이 있는지도 알아보셔야 됩니다. 뭐 그냥 내가 어떤 능력이 없어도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는지 시스템이 있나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이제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을 좋아하세요? 싫어하세요? 좋아하세요? 와. <laughs> 우리나라 대다수 구십 퍼센트 가까운 국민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다 싫어합니다. 왜 싫어하냐면 원래 네트워크 마케팅은 매력 덩어리예요. 매력적인 비즈니스거든요. 왜냐하면 첫 번째는 서민이 무자본 무점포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학력 따지지 않아요. 나이 따지지 않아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아요. 만 이십 세 이상만 되면 회원에 가입을 하고 내가 좋은 제품을 사용해보고 느낌 좋고 체험 좋으면 그것을 전달하고 바이럴 마케팅을 통해서 소비자를 구축해낼 수 있는 고용을 창출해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대단히 매력적인 비즈니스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만들어낸 이 소비자, 이 레버리지를 통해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연금 형태의 소득을 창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매력적인 비즈니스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내가 만들어 놓은 이 연금형 소득, 권리소득을 내 자녀들에게 상속까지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부업으로도 할 수 있어요. 사이드 잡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시든지 사업체 운영하고 계시든지 자영업을 하시든지 그것하고 전혀 구애받지 아니하고 사이드 잡으로도 얼마든지 해낼 수 있는 일이 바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들이 시간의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경제의 자유를 누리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비전이라고 한다면 Big money free time이에요. 그런데 이 애터미라고 하는 회사는 이와 같은 완벽한 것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 이렇게 매력적인 비즈니스를 왜 하면 안 되는 일, 절대 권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부정적인 인식이 고착화될 수밖에 없었을까? 그것은 바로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인터뷰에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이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변질시켜버렸다는 거예요. 유사수신행위라든지 펀드라든지 혹은 피라미드라든지 이런 불법 다단계 형태를 가지고 이 영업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계속해서 뉴스에 보도가 되고 우리는 암암리에 그것을 듣고 보고 하다 보니까 내가 직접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안 좋게 생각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대다수의 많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운영하고 계시는 이 씨이오들의 생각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좋은 제품을 아, 싸게 합리적인 가격에 유통을 하자라는 트렌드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솔루션으로 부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칠백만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지금 이 사회로 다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사백만이 쏟아져 나왔고 삼백만이 지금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일할 일자리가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받아주질 않고 들어갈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 남편이 아는 옆집의 아저씨가 지금 다들 놀고 계시잖아요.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는 예, 등산하는 것만 열심히 지금 하고 계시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자녀들이요, 대학 나왔어요, 대학원 나왔어요, 박사, 라이센스 다 가지고 있습니다. 스펙 너무 좋아요. 그런데 취업이 잘 되고 있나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집안에는 아마도 지금 없어도 두 명 이상의 잉여인간이 존재할 겁니다. 그쵸? <laughs> 그죠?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자녀, 아들이나 딸이 잉여인간이 돼가지고 지금 같이 집안에서 같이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여성들이 립스틱을 짙게 바르고 이제 일하러 나오시잖아요. 이런 세대가 됐어요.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이 이 베이비부머 세대들의 은퇴 이후의 삶의 문제, 고용의 문제, 그리고 젊은 청년들의 실업의 문제를 다 완벽하게 해결해드리는 솔루션으로 부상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증거가 바로 이겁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의 매출이 오조 이상의 매출 성장을 지금 이뤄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해마다 지금 성장해 가면서 그동안 우리나라에서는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에서 일어나는 매출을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유통의 한 분야로 인정해주지 않았는데 이제 유통법학회에서도 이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을 이제 인정해줘야 된다. 이 분야에서 일어나는 이 매출도 유통의 한 분야로 인정해주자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형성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매출이 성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의 시장 점유율을 보니까 미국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중국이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우리나라 한국이 삼 위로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뒤에 사 위로 어, 일본과 그다음에 독일이 팔 퍼센트 정도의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 점유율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구 퍼센트잖아요. 인구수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을 따지고 보았을 때 우리나라가 가장 전 세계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이 아주 활성화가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애터미는 바로 그 네트워크 마케팅 형태로 지금 유통을 하고 있는데요. 기업 성장 지표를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는 이름을 띠고 혹은 다단계라는 이름을 띠고 영업을 하고 있는 회사가 약 이천오백 개 정도가 넘습니다. 그 가운데서 애터미가 지금 매출 이 위를 하고 있고요. 국내 토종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는 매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일조 천억의 매출을 달성을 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애터미 회사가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만 십 년 됐는데 일조의 매출을 달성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미 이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고 소비자 바잉 파워가 계속해서 지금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회사를 지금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영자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어, 애터미의 경영자는요, 우리의 최고의 스폰서라고 저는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스폰서는 대단히 중요한 위치거든요. 내가 성공할 수 있느냐 아니면 실패할 것이냐, 그 기로에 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스폰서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씨이오는 우리 모두의 스폰서 역할을 해주는 너무나도 훌륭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멋진 씨이오 박한길 회장님이십니다. 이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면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험자거든요. 그래서 초기 사업자부터 시작해서 삼 년 만에 최고 성공자까지 도달을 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어, 이 경영을 할 때, 애터미라고 하는 회사를 경영할 때에 경영자 입장에서 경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임직원 입장에서 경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입장에서 경영을 할까요?
맞습니다. 소비자와 사업자 입장에서 모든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바로 이 씨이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도 동아일보, 조선일보에 보도가 됐고요. 그리고 작년에 포춘지에 또 표지 모델이 되셨고, 그리고 열다섯 페이지 분량으로 포춘지에 애터미의 탄생 비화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미래 성장을 할 것인지에 대해까지 계속해서 이제 포춘지 열다섯 페이지 분량으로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파트너십입니다. 자, 우리는 생산하지 않습니다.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자회사에서 생산을 한 제품들을 주력 제품으로 유통을 하거든요. 그런데 애터미는 우리가 생산하지 않고요. 파트너십을 통해서 그리고 아웃소싱을 통해서 제품을 런칭해서 유통하고 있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첫 번째 파트너십이 바로 콜마 비엔에이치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한국원자력연구원하고 한국 콜마가 기술과 자본을 출자해서 콜마 비엔에이치라고 하는 국가연구소 기업 일 호, 정부 출연 연구소 기업 일 호예요. 아, 출범을 해가지고요. 거기서 생산하는 거의 모든 제품을 애터미가 독점으로 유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이외의 제품, 지금 현재 이백, 아, 삼백 가지 정도 제품을 유통하고 있는데 아웃소싱을 통해서 이렇게 유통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품에 대해서 이제 알아봐야 됩니다. 정말 경쟁력 있는 제품인지 아니면 그냥 나는 소비만 할 건데 평생을 내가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인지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머, 나는 사업도 좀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이 제품을 가지고 내가 사업을 했을 때 연금형 소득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이 있는 제품인지를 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애터미의 제품에 컨셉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같은 가격대일 때의 품질을 훨씬 좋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 가격은 같은 품질일 때 가격을 완전 다운시켜서 이 가격보다 더 싸게는 유통을 못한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싸게 유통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에요. 또 한 가지는 이거보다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은 만들 수 없다라고 할 만큼 하이 퀄리티로 만들어내는 그것이 바로 절대 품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애터미가 지금 계속해서 소비자 바잉 파워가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고요. 볼륨이 커져가고 있는 증거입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헤모힘하고 육종 스킨케어 시스템인데요. 업계, 동종업계에서 이 헤모힘이 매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삼 년 연속 매출 일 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육종 스킨케어도 역시 삼 년 연속 기초 화장품 업계에서 매출 일 위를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인데요. 이미도 육종 스킨케어 화장품으로 애터미가 화장품 시장에 지각 변동을 일으켰거든요. 그런데 작년 구월에 이 앱솔루트가 출시가 된 이후로 지금 현재 누적 매출액이 천억이 넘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일 년도 안 됐는데 벌써 누적 매출액이 천억이 넘었고요. 지속적으로 지금 판매가 불티나게 지금 팔려나가고 있어요. 왜 그렇게 잘 팔려나갈까요? 그렇죠. 좋아도 너무 좋으니까. 이게 바로 이제 과학이 입증한 과학 결정체라고 하는 그런 화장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굿 디자인상도 받았고요. 이것은 한 달만 써보면 이 우리의 피부 얼굴이 드라마틱하게 변한다라고 하는 입증이 된 그런 화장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지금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가면서 매출 천억을 달성한 그런 우수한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칫솔을 좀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거는요, 일 초 칫솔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일 년 평균 이천팔백만 개가 지금 팔려나가고 있는 국민 칫솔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도 애터미 회원이 아니래도 이 칫솔과 그리고 애터미 노란 치약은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이 지금 다 쓰고 계세요. 그래서 국민 칫솔, 국민 치약이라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지금 팔려나가고 있는 제품인데요. 아마도 여러분 다 쓰고 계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상 플랜을 좀 알아보셔야 되잖아요. 뭐 사업 경험도 없고 영업 경험도 없고 장사 경험도 없는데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아주 탁월하고 심플한 나눔의 보상 플랜을 애터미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가입비, 진입비가 없어요. 여러분 애터미 회원 가입하실 때 가입비 내셨어요? 안 내셨죠. 아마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그 부분이 대단히 궁금하실 거예요. 아마 이 회사도 진입비 내라고 하겠지? No, 절대 진입비 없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유지비가 없어요. 월간 유지도 없고요. 직급 유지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용이하다는 거예요. 진입의 장벽도 없죠. 유지하는 조건도 없죠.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어떤 분들이 그래요. 제가 며칠 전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요. 한창 미팅을 했는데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다 좋은데 애터미 지금 회원 넘버가 몇 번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몇 번째로 지금 회원 넘버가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천만 번이 넘었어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요. 어머, 끝났네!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나 안 할래 이래요. 아니, 그래서 사장님 제 얘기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애터미는 상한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선 맥시멈 제도가 있기 때문에요. 사장님도 일 번이고 저도 일 번이고 앞으로 십 년 후에 오실 분도 일 번이고 앞으로 이십 년 후에 오실 분도 일 번 사업자예요. 라고 상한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옳았구나, 이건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사인을 해주시고 회원가입을 하시고 애터미 사업을 하시겠다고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애터미는 상한선 제도가 있기 때문에 누구라도 일 번 사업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금성 소득입니다. 이제 모두가 다 경제가 어려워지잖아요. 경제가 어려워지는데 공무원으로 한 삼십 년 이상 부지런히 열심히 근무하시고 국가에 공헌을 하고 노고를 쌓아야만 은퇴 이후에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연금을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삼십 년 근속을 하셔야. 그런데 애터미에서는 삼십 년이 아니라 삼 년만 몰입해서 공무원을 하듯이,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듯이 혹은 자영업을 하듯이 한 삼 년만 몰입해서 하시면 한 달에 못해도 오백만 원에서 칠백, 많게는 천만 원까지 반드시 보장해드리는 연금형 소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것이 또한 상속이 가능한 소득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연금성 소득은 상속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에서 드리는 이 소득은 권리성 소득이고 인세 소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포함해서 여러분 자녀 일 세, 이 세, 삼 대까지 상속이 되는 안정적인 지속적인 어, 지속 가능한 그런 어, 연금형 소득이라고 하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또 성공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나 같은 사람도 난 능력 없는데, 인맥이 없는데 나도 성공할 수 있을까? 난 강의도 못하는데, 어, 제품 설명도 못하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 하고 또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애터미는 여러분 모두를 성공시켜 드릴 수 있는 완벽한 성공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되게 불안하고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왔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거 팔아야 되는 거잖아. 어, 파는 일이잖아. 나 판 적이 없는데, 나 못 파는데 어떡하지? 고민에 충만해가지고 한 열흘 잠을 못 잤어요. 아, 그런데 one day 세미나라고 있거든요. 콜마비엔에이치의 one day 세미나에 갔는데 우리 회장님께서 제 귀에다가 꽂아주시는 거예요. 애터미 사업은 남에게 파는 일이 아닙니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그럼 뭔데요? 그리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회장님께서 애터미는 남에게 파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만 팔면 됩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부터 저한테만 팔아요. 저한테만 팔고, 그리고 제가 만난 모든 분들에게도 남한테 팔려고 하지 말고 너한테만 팔아, 당신한테만 파세요, 당신한테만 파세요, 이 말만 계속해서 하고 다녔어요. 그랬더니 그분들도 계속해서 너한테만 팔아, 너한테만 팔아, 너한테만 팔아, 이 말만 계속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우리 조직은 너한테만 파는 조직이에요. <laughs> 나한테만 파는 조직입니다. 남한테 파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남한테 팔면 확 그냥 이래요. 우리는. 그래서 절대 남한테 팔지 않고 나한테만 팝니다. 그래서 나만 나 그때 응답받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그럼 나 같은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까? 했더니 또 두 번째 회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세요? 그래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세요?
저도 그랬죠. 네! 그랬죠. 그랬더니 회장님께서 그러면 이 자리에 와서 앉아만 계세요. 그러면 제가 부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 이 두 가지만 하면 되겠구나. 나한테 팔고 그리고 이런 시스템에 와서 앉아있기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생각하고는 전 너무 쉽게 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팔고 one day 시스템 그리고 success 지역 one day 세미나에 백 퍼센트 가서 참석하면서 제 파트너들 소비자들에게도 와라 와라 가자 가자 하면서 같이 와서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지금 이렇게 로얄 백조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애터미는 이와 같이 성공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저나 여러분 모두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요, 회사가 운영해 주질 않아요. 개인이 운영을 합니다. 그룹장이 또는 성공한 리더가 이 모든 대형 세미나를 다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뭐 경제적인 손실 그리고 에너지, 모든 어떤 정신적인 에너지 디렉팅 해야죠, 기획해야죠, 추진해야죠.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소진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회장님은 본인이 직접 네트워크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우리 소비자 사업자들을 빨리 돈 되게 하고 돈을 쌓이게 할까 하는데 고민이 있다 보니까 회사가 이 모든 시스템을 운영을 해주면서 우리 모두는 다 공짜로 운영해서 부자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성공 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공 시스템은 글로벌 성공 시스템도 독재가 돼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진행되는 이 모든 성공 시스템이 글로벌 해외에서도 지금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해외 인맥들에게 전화하시고 카톡하시고 보이스톡 하셔서 알려만 주시면 그분들이 세미나장에 가셔서 듣고 비전을 보시고 사업을 진행하시면 여러분들도 글로벌 해외 라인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애터미는 정말 자부심 뿜뿜, 예, 원칙 중심의 문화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배팅을 근절합니다. 그리고 라인 유인을 추방합니다. 그래서 어, 네트워크 마케팅의 새로운 역사를 써가고 있는 것이 바로 애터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애터미는 또한 동반 성장의 문화가 있습니다. 애터미가 회사만 성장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회사를 통해서 애터미가 플랫폼 비즈니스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투오 비즈니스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고 선두주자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애터미가 플랫폼이 되고 소비자와 생산자를 연결해주는 그런 플랫폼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 회사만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사업을 진행하는 고객도 성공시키고 사업자도 성공시키고 그리고 이 플랫폼에다가 제품을 런칭하는 아웃소싱 업체들, 협력업체들, 합력업체들까지 같이 동반 성장하는 것이 바로 애터미가 가장 자랑할 만한 동반 성장의 문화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눔의 문화예요.
자, 어, 기업의 뿌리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사회, 이 기업이 계속해서 꾸준히 지속 성장 가능하려면 사회에 도네이션을 많이 해야 됩니다. 기부를 많이 해야 되고 나눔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애터미는 사회적 기업이 되어서 지금 어, 우리보다 더 어려운 이웃들, 그리고 소외된 소외계층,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지속적으로 지금 도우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필리핀, 캄보디아 계속해서 학교를 지어주는 일을 하고 있고 우물 파주는 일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일들을 계속 해 나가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것이 바로 애터미의 나눔의 문화입니다. 저는 이것을 정말 멋지게 생각하고 애터미의 프라이드를 더욱더 올려주는 자긍심, 그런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너무 아름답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외 법인 오픈 현황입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야, 난 정말 멋진 글로벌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데 대한민국 시장은 너무 좁잖아. 오천만 시장만 가지고 하는 건 너무 좁잖아. 이렇게 생각하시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애터미가 지금 현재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작년 유월에 태국까지 열 개의 해외 법인지사가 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미국, 일본, 캐나다, 그다음에 대만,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멕시코, 태국, 필리핀, 이렇게 열 개 나라 해외 법인지사가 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해외 인맥이 있으시다면, 저는 영어 한마디도 못해요. 한국어도 잘 못해가지고 가끔 막 헤매고 막 버벅거리고 막 그러거든요. 저 영어 한마디도 못하지만 제 밑에 downline에도 미국, 일본, 캐나다, 그다음에 싱가포르, 그다음에 태국, 태국에는 센터가 스무 개가 있어요. 괌에도 센터가 있어요. 필리핀에도 센터가 두 개가 있어요. 이와 같이 수많은 지금 인프라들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가능한지 여러분 아세요? 제가 그분들을 다 컨택했을까요? No, 아니에요. 애터미는 무한단계 one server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것이 가장 큰 매력이고 메리트입니다. 애터미 여러분 오늘 오셔서 회사 소개를 잘 들어보셨는데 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한단계 one server 글로벌. 이거기 때문에 제 밑에 지금 이렇게 일곱 개 나라가 들어와 있고, 지금 해외 전체 제 밑에 downline이 오백, 오만 명의 해외 글로벌, 국내를 포함해서 오만 명의 어, 소비자를 지금 만들어내는 소비자 조합장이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애터미를 통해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펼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해외 고속 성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지금 어, 수출 탑을 받아내고 있고요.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이제 애터미 회사에 대해서 제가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 경영진, 제품, 그리고 보상 플랜, 그 다음에 또 뭐 소개해드렸을까요?
성공 시스템, 그리고 마지막 해외 글로벌 비전에 대해서까지 제가 다 제가 알고 있는 애터미에 대해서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회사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애터미는 이십일 세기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플랫폼 비즈니스를 통해서 예, 고용을 창출하고 또 소득을 창출하고 그 소득을 예, 내 후세들에게, 내 자녀 손에게 상속이 가능한 그런 멋진 글로벌 비즈니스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연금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노후를 대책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내 자녀들의 먹고 사는 문제까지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할 수 있다면, 나와 내 남편의 노후를 해결할 수 있다면 좋겠죠. 나아가서 나의 살과 뼈로 만들어진 내 자녀들의 먹고 사는 문제까지 해결해 줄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아름답고 멋진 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애터미가, 여러분이 앉아 계신 그 자리가 여러분의 그 완벽한 노후와 자녀들의 문제까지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어, 엄청난 비전의 자리라고 하는 것을 저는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시간도 더 정확하게 집중해서 알아보시고 여러분의 인생 멋진 지도를 만들어내시기를 바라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